초콜릿을 먹고 있던 이 여성은 갑자기 고통스러워하며 촉수 괴물로 변해버립니다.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눈을 뜬 여성의 주변에 보이는 것은 우리가 흔히 보는 것들은 아니었습니다. 돔으로 만들어진 작은 방과 보이는 수많은 과학자들, 바로 연구실이었습니다. 그녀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던 박사는 어떠한 결심을 내린 것처럼 보였고, 이내 하얀 옷을 입은 사람들은 독가스와 호스를 들고 그녀가 있는 방 앞에 멈춰섭니다. 박사의 눈짓에 과학자들은 치명적인 독가스를 그녀가 있는 방 안으로 살포시킵니다. 괴로워하는 그녀는 결국 각성을 하게 되고 강화유리를 박살낸 다음 연구소 밖으로 탈출을 감행합니다. 헬기와 연구소 내 모든 군인들이 출동하지만 그녀는 엄청난 속도로 달려나가 기차에 숨어들었고 결국 찾을 수 없게 됩니다. 세상을 처음 접하는 아이 마냥 모든 것이 신기한 그녀는 곧이어 가방을 하나 훔쳐서 다른 기차에 탑승을 하게 되죠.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연구실의 실험체가 아닌 자신이 궁금해했던 세상을 보고 경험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녀를 찾고 있는 박사는 이 일은 국가 기밀 사항이므로 외부에 알릴 수가 없어 그녀를 추적 및 사살할 특별한 팀을 꾸리자고 합니다. 추적 전문가, 심령술사, 과학자 등으로 이루어진 팀을 말이죠.
I know. Gotta go.
한편 실의 머릿속엔 이상한 이미지들이 떠오르기 시작했고 그것은 곧이어 초콜릿을 먹고 있는 그녀의 몸에 큰 변화를 주게 됩니다.
잠시 후 표를 확인하러 들어간 승무원의 눈앞에 있는 건 지구의 것이 아닌 것처럼 보였고 그곳에서 한층 더 성장한 실이 태어나듯 떨어지게 됩니다. 사실 지구에서는 SETI 프로젝트, 즉 외계 지능생물체 탐색 작전을 한 적이 있는데 어느 날 호주의 기지에 외계에서 도착한 두 가지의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하나는 대체 에너지에 관한 것이었고 하나는 DNA 합성에 관한 정보였습니다. 그것을 토대로 미국은 반인 반외계인을 만들게 되고 그녀의 code name은 실로 불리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한층 더 성장을 한 실은 로스앤젤레스로 도착하게 됩니다. 그렇게 추적팀도 그녀가 탔던 열차를 조사하게 되고 정보들을 토대로 그녀가 로스앤젤레스로 향했을 거라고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ID and credit card numbers on your computer.
그리고 모두들 그곳으로 이동합니다.
No sign of them on the train. Let's assume she took them with her. I'll see to that.
먼저 로스앤젤레스에 도착한 실은 모든 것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웨딩드레스를 보고 홀린 듯이 가게로 들어가게 되죠. 이 장면에선 실의 여성성과 결혼을 하고 싶은 잠재적인 본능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Do you speak English?
Yes.
Here, you keep this. Here.
임신을 한 여성과 아이들을 보며 그녀의 잠재적인 생각은 점차 확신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호텔을 잡은 그녀는 TV를 보다가 남자를 찾아야겠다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얘네는 그냥 뻘짓하는 중이고요. 프런트에서 어딜 가면 남자를 찾을 수 있냐고 묻자 사장은 클럽으로 가라고 알려줍니다. 그 말을 듣고 곧장 클럽으로 달려가는 실. 예쁜 외모로 하이패스로 들어가네요. 드디어 남자와 대화를 하려고 하는 순간 어떤 여성이 남자를 낚아채갑니다. 화가 많이 난 실은 그 여자를 따라가서 죽여버립니다. 그녀는 나오자마자 옷을 벗어 던져버리고 바로 남자를 낚아채버립니다. 실로 엄청난 속도였죠. 그대로 남자의 집으로 향하는 실은 남성과 분위기를 잡습니다.
Tell you what, I'm gonna take one.
하지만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실은 남성에게 그냥 돌아가겠다고 말을
You get in, take one later? No problem.
I've changed my mind.
하지만 남자는 실을 위협합니다.
Said I want to go.
Too late, babe. You're not leaving.
그래서 이 남자는 어떻게 됐냐고요?
I said you're not leaving.
이렇게 됐습니다. 열심히 실을 추적해서 도착한 팀원들은 어제도 오늘도 또 또 한 발 늦게 도착했습니다.
No moral sense, no social structure.
그리고 또 모여서 회의를 시작합니다.
She wasn't exactly smothered with a mother's love or taught good manners, you know what I mean?
답답하네요, 정말. 그 시간에도 실은 밖으로 나와서 열심히 자신에게 알맞는 남자를 물색하고 있었죠. 차도 여러 번 바꿔 타며 그녀는 드디어 어떤 남성을 만나 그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추적팀도 CCTV를 확보해 현장으로 달려나가는 중이었고 마음이 급해진 실은 남성을 힘으로 제압하는데 때마침 초인종이 울리게 됩니다. 이번에도 실패한 실은 하는 수 없이 도망을 치게 되고 지나가는 여성의 차에 올라타서 그녀를 납치해버립니다.
God, what's the matter?
신고를 하지 못하도록 말이죠.
We found this in the living room.
실에게는 시간이 많이 없었습니다.
Do you ever have nightmares?
추적팀은 점점 자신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고 그녀는 한시라도 빨리 남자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차를 타고 이곳저곳 둘러보던 도중 추적팀의 심령술사와 마주치게 되었고 그의 지원 요청으로 모든 팀원들이 실을 쫓아가지만 실은 여자를 태운 채 그대로 도주하게 되고 추적팀도 혼신을 다해 쫓아갑니다. 달리는 도중 내리막길에서 실은 뛰어내리고 옆자리의 여자만 차에 탄 채 차는 폭발해버립니다. 추적팀은 그녀가 사망한 걸로 착각을 하게 되죠.
So I guess we won.
그리고 자축의 파티를 하게 됩니다.
We won. Science lost.
모처럼 술 한잔을 하는 대원의 뒤로 검은 머리의 여자가 다가오는데 이 검은 머리의 여성의 정체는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I didn't think
정체를 숨긴 실은 눈이 맞은 남녀 대원이 사랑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남녀의 뒤를 따라 옆방의 문을 열고 그 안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숨어있던 그 방의 주인은 바로 다른 대원의 방이었고 그녀는 아까부터 마음에 들었다며 그 남자를 자신이 찾고 있던 타겟으로
How did you get in here?
I stole the key.
잡아버리는데 잠을 자려 누워있던 심령술사는 아주 불길한 기운을 느끼게 되고 긴급히 동료의 방으로 찾아가 확인을 하기 시작합니다.
What?
모두들 긴급 소집되었고 없어진 한 명의 방으로 향하는 순간 이미 그의 운명은 끝이 나 있었고 실은 그렇게 원하던 자신의 아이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실의 본체가 사라진 곳을 따라가는 대원들, 그곳을 따라 쭉 가다 보니 지하수로가 나왔고 모두들 실을 잡으러 들어가게 됩니다.
She went down here. There's no other way. Yeah, she's down there.
모두들 긴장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그때 물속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실은 박사를 물속으로 끌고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곧이어 실도 그토록 원하던 자신의 아이를 낳게 됩니다. 태어나자마자 급속도로 성장한 아이는 본래의 모습으로 변한 뒤 대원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화염방사기로 인해 불에 타서 죽어버리고 그 모습을 본 실은 극도로 분노해서 대원들을 향해 다가오는데 모두들 목숨을 걸고 실을 막기 위해 싸우고 마침내 실은 대원의 손에 최후를 맞이하며 불 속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지하의 쥐는 떨어진 외계인의 몸을 먹고 돌연변이가 된 후 후속편을 예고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무려 1995년에 개봉한 스피시즈라는 영화입니다. 95년도 작품이라 생각하면 정말 잘 만든 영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영상에서 차마 보여주지 못한 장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섹시한 고어물이라고 표현하면 좋겠네요. 볼 영화가 없어서 답답하신 분들, 오늘 저녁은 스피시즈로 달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 홍시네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돔으로 만들어진 작은 방과 보이는 그녀를 찾고 있는 박사는 이 일은 국가 기밀 사항이므로 외부에 알리지는 못하니까 그녀를 추적 및 사살할 특별한 팀을 꾸리자고 합니다. 좀 이상한데.